오늘 태봉을 떠나는 졸업생 여러분들에게 제가 마지막으로 상기에, 상기시켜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단 두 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. 사람이 먼저다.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하다는 말과 당신 삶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이다는 말입니다. 여러분은 정말 소중한 사람입니다. 세상의 그 어떤 가치와 철학보다도 사람이 먼저라는 이 가치를 가슴 깊이 새기시길 바랍니다. 오늘 태봉을 졸업하는 여러분들은 세상 밖으로 나가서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나누고 살다 보면 앞으로 돈 많은 부자가 될 수도 있고 권력과 명예를 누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. 그러나 부디 여러분들은 그 돈과 권력과 명예로서 사람을 짓밟거나 무시하는 일이 없도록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. 사람을 먼저 생각하지 않는 그 어떤 부와 권력과 명예도 다 거짓이면 허구입니다. 사람을 무시하고 부와 권력과 명예를 얻느니 차라리 위대한 평민으로 사는 것이 백 번 낫습니다. 여러분이 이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실천한다면 여러분은 진정 태봉이 난 자랑스러운 딸이요 아들이 될 것입니다. 그때 비로소 여러분은 진정한 성공을 이룬 것이며 진정한 행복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. 진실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하게 대접하고 모시는 자기 삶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. 그리하여 마침내 우리가 다 함께 손을 잡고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들어 갑시다. 이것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마지막 기도이자 축원입니다.